You make me feel oh so warm. You see me, I am in love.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Dancing in my living room. Every time I think of you, shake my hips to a good tune. I will always be your fool. And loving, loving.
잠도 잘 안 오더라고 엄마가. <laughs> 너 볼 생각에. 아유.
다시 엄마 두 개 다시 다 먹을 거지? 다시로 먹고. 되게 좋아졌는데? 난 되게 오래돼서 안 좋아질 줄 알았는데 내 생각엔 좀.
잘 되나 보다 이 집이. 되는 집이니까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뭐지? 케일이. 호박.
이건 호박.
너 뭐 줘? 호박?
아니 나는 이쪽 안 먹어.
그래?
난 고기 먹고 할 거야.
가자 가자 가자. TV.
맨날 같이 사는데 뭐.
할머니를 찍어서 뭐해?
엄마 들 수 있어?
너 들 수 있지 그럼. 응. 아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왜냐면 빵이 없으면 내가 아침에 팬케이크 같은 거 구워내기 귀찮잖아. 그러니까.
사과. 월요일 아침 팬케이크. 뭐야, 머핀이야 저게?
아니 모카본.
여기는 식당은 없나 보지?
이게 식당인 것 같아?
아, 아, 그러구나.
여기가 식당인가 봐. 집 앞에 여기 호텔에 왔는데 이렇게 있고.
다 선물했다. 아우, 얘 고맙다, 얘.
아니야.
내가 아빠한테, 얘 난 호강하러 간다. 집보다 더 좋은 데로 간다.
이렇게
아,
이렇게 생겼어. 히히.
병원에서도 에어컨 틀어주고 다 하잖아.
맛있겠지?
어, 맛있겠네.
둘이 지하철.
일주일에 한 번씩.
밥 먹으면 돼, 뭐.
그렇지. 그렇게 비싸, 그게?
오늘 어젯밤에 여기서 파스타를 먹고 싶었거든, 애 낳기 전에. 근데 먹을 일이 없어. 그래서 오늘 이거 먹.
옛날에 엄마 현대백화점 가서 먹은 거 생각나겠다 싶었어.
맛있어.
맛있겠지?
같이 먹잖아.
나잖아, 나. <laughs> 내 딸이 없잖아, 이제.
근데
Under the heat, I'm half awake. I've been hung up on yesterdays. Woke up at noon, I'm in a daze. We'll keep on pushing anyway. I don't know where I'm going. Today's one big commotion. I'm being carried by the wave.
이게 빵 말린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
So hold
찍어.
커피에 찍어 먹는 거야.
me like an ocean.
에스프레소 같은 커피.
I need your soothing motion.
근데 여기가 슈퍼가 좋지 않아?
Please help me take the pain away.
찍어 먹었다니까?
Yeah. No way to change our yesterday.
근데 이런 건 냉장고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렇지.
안 돼, 안 돼. 어. 병원에 가져가려면 그냥 전자약 이런 얼굴 툭 되니까 웃는 얼굴 개구리 색깔이. 버거빵인데 이거?
엄마 여기서 골라 이거.
아니, 속이 안 며칠 동안 괜찮아야 되니까 그냥 별다른 거 없는 담백한 빵.
이건 엄마.
요거?
어.
뭐, 그 빵이 없나 보다.
그건 이제 그런. 아니 엄마 이런 크루아상 싫어?
어, 그런 게 낫지. 왜냐하면 이런 거 이건 안 상하잖아.
이거.
그치?
그냥 로프트 빵이야. 저 내 생각에 저런 거 먹으면 될 것 같아. 가운데 있는 거 있잖아.
어, 까만 거, 자른 거. 그럼 뭘 살 거야? 큰일 왔어?
아니 그냥 저런 거 근데 뜨거워도 엄마가 먹어.
며칠 두고 먹어도 괜찮으니까.
Anything else for today?
여기서 자주 왔으니까. 우리 이거 사가지고 할머니한테 이거 사달라고 할까?
이거 좋아요?
아보카도, 이게 버섯,
아보카도, 버섯, 연어,
이게 연어, 이거는 spicy tuna라고 참치, 그리고 방어 같은 거.
이건 뭐야? 참치, 방어, 오케이.
그냥 나는 이게 있어. 뭐 이 세 개를 스시를 일부러 안 시킨 거야.
새우.
혹시 모르니까. 새우 세 괜찮아 맛이?
나는 안 갔네. 출신해주니까. 우리 할머니 94세인데 적어도 94세까지 산다니까? 어, 여기가 낫지. 저기 뽀글이.
엄마, 아침 먹고 갑니다. 배고파요.
한 날은 자는 걸.
여기 와서 먹고 가길 잘했네.
어, 괜찮아. 잘 먹네. 그치.
화장실 없는 것 같아. 그냥 기다려.
아, 그럼 됐어. 응.
여기 앉아서 기다려.
아니, 머리 젖어서 한번 보내라. 찍어 왜?
엄마랑 둘이 지하철.